녹두, 맷돌 녹두, 빈대떡 족발. 잠깐 사러 왔습니다요. 녹두 족발이죠, 언니.
녹두 족발?
녹두 족발.
아니, 그냥 족발.
그냥 족발.
에.
아니, 그 녹두집 여기.
아, 녹두 빈대떡집.
어, 어. 간판을 찍어서 올리면 되니까. 네, 몇 번 올렸는데요.
감사합니다.
아, 우리 언니 족발이 아주 맛있습니다요.
대짜. 근데 꼭 불 꺼주세요.
응. 언니는 이거 몇 년 하셨어요?
한 십육 년 했어요.
아, 십육 년?
네.
그 정도, 이, 이 정도 자르는구나, 언니가. 와. 눈 감고도 자르시겠다, 언니야. 버릴 건 딱 버리시고. 밀착 취재한다는. 조심하세요, 언니. 음. 미안, 언니. 아, 일 분도 넘었다. 아, 감사합니다, 언니.
네.
아, 이따 또 이제 가져가서 먹으면서 촬영하는 거야. 이 언니가 정성스럽게 이렇게 착착착착착착착 썰어줬다는.
봄이라 또 좀 장사 더 잘 되죠? 좀.
지금 오전에 조금 바빴는데 지금 딱 그 시간은 끊길 때 오셨네.
응. 그러니까 저번에,
아까 좀 바빠가지고.
음, 아저씨가 저번에, 아, 요즘에 조금 안 돼요. 뭐, 그때 내가 막 올렸지 또. 아, 얼굴이 아주 이쁜 언니인데요. 십육 년에 족발 썬 여기 사장님이거든요. 아, 장난 아니에요. 칼질이 예술입니다요. 너무너무 고맙습니다, 언니. 야, 십육 년이면 완전 성공하셨네. 음, 그게 바로 성, 이십 년 해야 된대, 언니. 뭐든지.
이십 년까지는 해야 되겠죠?
응, 이십 년 해야 뭐든지 성공이라도.
예.
자, 네, 다 됐어요.
다 되셨죠, 이제? 예. 으쌰.
그 랩을 탁 씌우는 거를 화룡점정을 찍는 거지. 야, 오케이. 끝. 결단식이 있겠습니다. 십육 년 족발 사장님이 포장을 했습니다요.